이렇게 어디 하나 더 까오잖아. 커피 2개, 얼음물 2개. 이렇게. 어디든 숙소든 어디든 다 내 집처럼 아끼는 거예요. 자, 짬뽕밥에 군만두 간장을 여기다가.
맛있죠? 올리고 하나 더 놔.
잘 먹었습니다. 더워.
애기야 가자.
감성천하, 미끼, 크릴 2개, 맥 2개. 자, 마지막으로 했고 비벼야겠죠? 장갑으로.
양념을 버무릴 차례인데요.
다 했어요. 자, 했고 손 좀 씻고. 또 시원해. 아, 안 돼. 아, 크릴새우 채비를 하겠습니다. 채비를. 아, 밑밥을 미리 뿌려볼게요.
별빛이 내린다.
야! 반유동으로 할게요. 반유동. 고부력지 여기 있어. 다 있어, 다 있어. 자, 라인 뺐고 반달 넣고 찌 1호찌 완충고무 수중 1호. 그 다음에 도래 여기다가 면사 묶고 여기다가 이제 목줄만 매면 돼요. 목줄하고 바늘. 아, 시원하다. 바늘을
동작 그만 밑장빼기냐?
자, 모든 준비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자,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새우를 낄게요. 자, 요렇게 새우. 우와, 고기들 겁나 많이 모였어. 멸치대랑 고기 엄청 많이 모였어, 여기 앞에. 여기 바로 앞에 수심이 깊다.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오케이, 뭐 먹었다, 먹었다. 잠깐만, 내가 뭐야. 조류가 이쪽으로 흐르니까 밑밥이 이쪽에 쳐서 이쪽으로 흘리고 있거든요. 무슨 말인지 아셨죠, 여러분? Understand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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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고기 잡았다, 고기 잡았다. 오!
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.
<laughs> 오, 고등어네. 뚝배기! 내 감성돔 꼭 잡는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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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왔다, 왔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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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 감성돔이다.
오. 감성돔 같은 고등어. 이거 시장 고등어인데, 시장 고등어? 시장 고등어. 감성돔인 줄 알았어. 감성돔 잡으러 왔어요. 뚝배기! 야, 뱅에돔 있다, 뱅에돔. 뱅에돔 이만큼 있는데? 바닥 찍었다, 야! 뭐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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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왔다.
준비됐어? 까볼까?
뭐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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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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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! 감성돔이다! 감성돔! 감성돔! 감성돔 잡았어! 감성돔 잡았다! 찌낚시로 감성돔! 대박! 입 옆에 제대로 후킹됐어, 입 옆에. 나 고등어인 줄 알고 드롭봉 했는데? 방생할게요. 감성돔! 뚝배기! <laughs> 약간 angler 모드 들어가겠습니다.
가자.
잡았다. 잡았다! 또 잡았다! 빠바바. 빠바바바.
在為我送溫暖。
뚝배기! 뚝배기! 도전! 와, 오케이. 아, 빠졌다, 빠졌다. 아, 세상에서 찌낚시가 가장 쉬웠어요. <laughs> 잡았다. 호이! 전갱이. 뚝배기. 뭐야. 또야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그냥 먹고 들어가. 아, 밑밥 좀 뿌리려고 했더니 먹고 들어가, 자꾸. 오케이, 잡았다. 호호호. 고등어. 방생하러 갔다 올게요. 뚝배기. 뚝배기. 오, 왔어. 씨, 뭐야. 아, 너무 빨리 챘다. 아, 너무 팍 챘다. 잡았다! 잡았다, 잡았다! 잡았다! 얘 화났잖아. 아, 이거 뭐야. 오케이. 잡았다.
자. <laughs> 오, 오, 오. 뚝배기. 오케이. 얘 뭐야, 얘 뭐야. 얘 뭐야, 얘 뭐야. 얘 감성돔인가 본데? 오. 시장고등어. 사이즈 겁나 좋다. 사이즈 겁나 좋다. 와, 사이즈 겁나 좋다. 나 이 아이스박스에 넣어갈래. 애기 보고요. 오케이. 띠용 보고 보고요. 충성 바로 뚝배기 날리고 올게요. 뚝배기 뚝배기. 오케이, 잡았다. 그만 좀 올라와라. 뚝배기 하고 올게요. 뚝배기. 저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낚시나 내가 전문적이지 않아도 잡고 싶은 대상어종을 잡을 수 있는 정도의 기본적인 것만 알고 그냥 방송을 오래오래 하는 거예요. 원투가 됐든 찌낚시가 됐든 루어가 됐든 어떤 장르든 간에 내가 하고 싶은 낚시를 하면서 재밌게. 오케이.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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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뭐야. 막판에. 아, 뭐야. 너무 재밌게 했어요, 낚시 오늘. 전갱이 놔줄게요. 뚝배기. 밑밥통 헹궈야겠다. 우와, 뭐야. 오, 뭐야, 뭐야. 여기 바닥도 닦아요, 여기. 여러분들도 재밌었나요? 나 되게 재밌었어, 오늘. 자. 네네네. 나 간다. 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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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이. 포이, 포이. 아, 누워있으세요. 잠깐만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떻게 하는 거지? 됐다, 됐다, 됐다. 고기 겁나 두꺼운데? 허브솔트를 이렇게 뿌릴게요, 허브솔트. 포도 맛이 그나마 먹으려고. 아무 맛도 안 나는데? 포도주스 같은데? 응. 아.